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불필요한 파일이 쌓이면서 저장 공간이 부족해지고 시스템 속도가 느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컴퓨터에 불필요한 데이터를 자동으로 제거하여 속도를 높여주는 무료 컴퓨터 정리 프로그램 HD 클리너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려 합니다. HD 클리너는 5,000개가 넘는 청소 및 수리 기능이 내장되어 있으며 정크 파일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윈도우즈에 더 많은 시스템 리소스를 확보하고 메모리를 덜 사용하게 만들어서 PC 성능을 높여줍니다. 사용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클릭 한 번으로 내 컴퓨터를 스캔하여 불필요한 데이터를 찾아내고 PC 정리 버튼 클릭 한 번에 검출된 불필요한 파일을 모두 삭제하여 디스크 용량을 확보하고 시스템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HD 클리너 프로그램의 주요 기능과 활용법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D 클리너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HD 클리너 다운로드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 다양한 프로그램의 다운로드 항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HD 클리너 항목 아래에 있는 HD 클리너 EXE를 다운로드 하세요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간단하게 설치 파일을 컴퓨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한 설치 파일을 실행하면 기본적으로 모든 언어가 영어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측 상단에 표시된 English 옵션을 클릭 후 한국어를 선택하면 모든 언어를 한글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설치 버튼을 클릭하여 프로그램 설치를 진행을 합니다. 설치는 매우 간단하게 사용자가 별다른 설정 없이 완료가 됩니다. 완료 후 마침 버튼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HD 클리너 프로그램에는 총 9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이 중에 가장 핵심적인 기능은 바로 PC 정리 기능입니다. 이 기능만 잘 활용을 해도 빠른 속도의 컴퓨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왼쪽 메뉴 중에 정리 메뉴를 클릭한 다음 각 항목이 비활성화되어 있다면 모두 이렇게 활성화를 해주시고 아래쪽에 정리 후 트림 실행 옵션에 체크를 하신 다음 지금 분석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내 컴퓨터에 있는 불필요한 파일을 스캔하는 과정이 진행이 되는데 이때 인터넷 브라우저가 실행 중이면 종료가 필요하다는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정확한 스캔을 위해서 인터넷 브라우저를 완전히 종료해야 하므로 예 버튼을 클릭하여 인터넷 브라우저를 종료를 해줍니다. 인터넷 브라우저가 강제로 종료가 되면 본격적으로 내 컴퓨터에 쌓인 불필요한 데이터에 대한 정밀 분석이 진행이 됩니다. 분석 시 소요되는 시간은 1분 내외이기 때문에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분석이 완료되면 브라우저 정리, 시스템 정리, 플러그인 삭제, registry 정리 등 총 4가지 항목에서 불필요한 데이터가 차지하는 용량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음 분석을 실행했다면 기본적으로 30GB 이상의 불필요한 데이터가 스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매주 정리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약 22.8GB나 되는 불필요한 데이터가 쌓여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각 항목에서 좀 더 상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싶다면 각 항목 오른쪽에 위치한 세부 정보 문구를 클릭하면 각 항목에서 불필요한 데이터의 용량과 파일 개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세 정보를 통해 어떤 파일이 삭제될 예정인지 검토를 할 수 있고요. 확인을 마쳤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뒤로 가기 버튼을 클릭하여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불필요한 데이터를 모두 제거하려면 우측 하단에 있는 PC 정리 버튼을 클릭합니다. 불필요한 데이터 삭제 작업이 진행이 되는데요. 불필요한 데이터 분석 완료 후 여러분들이 다시 인터넷을 열었다면 이렇게 PC 정리를 할 때도 인터넷 브라우저를 종료하라는 팝업창이 뜨게 됩니다. 예 버튼을 눌러서 인터넷 브라우저를 종료를 해주시고요. 삭제 작업도 1분 내외로 시간이 소요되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간단하게 PC 정리가 완료가 되고, 삭제 완료된 후 SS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해 자동으로 SSD trim 작업이 수행이 됩니다. SS trim은 삭제된 데이터가 저장 공간에서 완전히 제거되도록 도와주는 기능으로 SSD의 수명을 연장하고 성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불필요한 데이터 정리 작업이 완료가 되면 얼마나 많은 용량이 확보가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1, 2주에 한 번씩 PC 정리를 실행을 해주시면 불필요한 파일이 쌓이는 것을 방지하고 항상 최적의 컴퓨터 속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시보드 메뉴를 한번 눌러보시면 이 대시보드에서는 내 컴퓨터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종합 상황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 PC는 주기적으로 PC를 정리를 해주고 registry를 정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두 문제가 없다고 표시가 되는데요. 이런 윈도우 최적화 작업을 한 번도 진행하지 않으셨다면 이 네 가지 항목들이 모두 문제가 발생했다고 표시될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문제가 있다고 표시가 되면 각 항목들을 클릭을 해보시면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는지 상세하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드드라이브 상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연결된 각 하드드라이브를 선택을 해서 각 하드드라이브의 온도라든가 여러 상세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우측 상단에 드라이브 트림 최적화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드라이브의 트림 최적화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 외에도 부팅 및 종료 항목을 보시면 여러분들의 부팅 시 소요되는 시간을 확인할 수 있고요. 해당 항목을 클릭해보면 좀 더 상세하게 시스템 시작 시간, 종료 시간 시 소요되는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시스템 정보 항목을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컴퓨터를 구성하는 장치의 세부 정보 목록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기능 외에도 보안 삭제, 시스템, 하드디스크, 저장 공간, 도구, registry, 기타 등 정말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컴퓨터 보안을 강화하고 시스템 성능을 높여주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 번씩 훑어보면서 필요한 기능이 있는지 확인 후 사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각 기능에 대한 설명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내 컴퓨터에 불필요한 데이터를 자동으로 제거하여 속도를 높여주는 무료 컴퓨터 정리 프로그램 HD 클리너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